도둑맞은 집중력, 제가 생각하는 두 번째 부분, 제가 마음대로 구분해본 두 번째 부분을 녹화하려고 하는데요. 이 저자의 생각이 가장 잘 요약되어 있는 부분이 이 두 번째 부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첫 번째 부분은 1장부터 5장까지로서요. 어떻게 보면 조금 더 개인적인 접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저자가 왜 나는 이렇게 집중을 하지 못하지? 라는 질문을 가지고 어떤 한적한 바닷가 마을에 들어가면서 몇 달 동안 자기를 온라인과 끊어놓고 소위 말하는 디지털 온라인 디톡스를 실험하면서 자기가 개인적으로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생각들과 그 다음에 사회과학적인 발견들을 연결하면서 우리의 집중력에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를 설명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부분, 즉 6장부터 9장까지는 조금 더 구조적이고 사회적인 차원의 질문을 던집니다. 나한테 그냥 개인적으로 디지털 디톡스만으로 충분하지 않다라는 통찰에서부터 이어지는 거죠. 자, 6장의 제목이 흥미롭습니다. 우리를 추적하고 조종하는 테크 기업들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를 추적하고 조종하는 테크 기업들, 내 집중력을 빼앗아가는 주체가 있다라는 거죠. 내가 그냥 개인적으로 온라인에서 좀 떨어져 볼 거야. 내가 좀 스마트하지 않은 핸드폰으로 바꿔볼 거야. 디지털 디톡스를 해볼 거야. 라는 이런 결심들이 해결책이 아닌 이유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저자는 말하기로 디지털 디톡스 같은 해결책은 어떻게 보면 개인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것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 주장이 7장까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6장과 7장은 어떻게 보면 한 묶음으로 볼 수 있습니다. 6장에서 두 사람의 인물을 소개하는데요. 첫 번째는 트리스탄이라는 사람이고요. 두 번째는 아자 레스킨이라는 사람입니다. 첫 번째 트리스탄 이 사람에 대한 설명은요. 넷플릭스에 있는 소셜 딜레마라는 다큐멘터리를 보면 좀 더 자세히 설명되어 있는데요. 트리스탄이라는 이 사람도 실리콘밸리에서 엔지니어로 또 구글에서 활동했던 사람이긴 한데요. 그 사람이 거기서 나오면서 그다음 활동가로 활동하게 되면서 살아가는데 그 사람의 이야기를 그 소셜 딜레마라는 넷플릭스 드라마 다큐멘터리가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의 트리스탄에게서 배운 점은 뭐냐면요. 기본적으로 테크 기업들은 우리를 어떤 즉각적인 보상과 즉각적인 자극에 반응하는 사람으로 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인스타그램이라든지 페이스북에서 우리를 계속해서 이끌고 가는 게 결국은 우리를 like를 누르게 만들고 우리한테 추천을 해서 우리가 반응하는 방식을 보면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그 스크린에 묶어두려고 한다라는 거죠. 트리스탄이 이런 방식의 문제를 제기를 하고 자기랑 같이 구글에서 일하던 사람들한테 어떤 슬라이드 쇼를 만들어서 뿌린 다음에 아이러니컬하게 사람들에게 더 많은 호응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구글 같은 거대 시스템을 변화시킬 수 없음을 깨닫고 트리스탄은 그 회사를 나오게 되죠. 그 트리스탄의 노력이 실패한 이유를 본인은 어떻게 분석하냐면, 이 사업을 이끌고 가는데 대안적으로 사업을 만들어 보자 라고 말하는 그 주장에 사업적인 유인책이 없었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구글이 트리스탄의 말처럼 사람들을 더 집중하게 만들고 사람들을 더 온라인에서 멀어지게 만들게 하는 유인책이 없다라는 겁니다. 이 설명에 대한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이 좀 미흡하게 느껴지네요. 어쨌든 두 번째 테크니션은 누구냐면 아자 레스킨이라고, 인터넷에서 우리가 보는 그 무한 스크롤, 쭉쭉 우리가 화면에 맨 아래 페이지까지 다다르면 예전에는 다음 페이지를 클릭할 수 있었다고 해요. 기억이 잘 안 나긴 하지만. 근데 그런 기능을 아예 없애버리고 화면에 맨 아래까지 다다르면 자동으로 다음 페이지가 다 로딩되는 그런 방법을 개발한 프로그래머라고 합니다. 어쨌든 트리스탄과 이 아자 레스킨이라는 사람들이 근본적으로 실리콘밸리의 사업 모델에 문제를 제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를 추적하고 우리를 조종하고 있는 테크 기업들의 존재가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강력한 테크 기업이 저 이면에 있는데 내 개인적인 노력과 내 개인적인 디톡스만으로는 우리가 이 거대 세력과 싸워서 이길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 7장으로 그래서 이어지는데요. 이 거대한 엔지니어들 그룹으로 형성된 테크 기업은 계속해서 우리를 산만하게 만든다라는 거죠. 계속해서 우리를 이 온라인으로 끌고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게 되게 재밌는 얘기를 하나 해주는데, 이 테크 기업들의 사업 모델은 우리한테 광고를 끊임없이 보여주는 모델도 있죠. 근데 이거보다 더 이면에 더 큰 문제적인 모델은 뭐냐면, 이 테크 기업이 우리를 본딴 어떤 저주 인형 같은 모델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예요. 이건 소셜 딜레마를 보면 아주 되게 잘 그래픽으로 잘 표현되어 있는데요. 그 다큐멘터리 소셜 딜레마를 보면 처음에 페이스북 같은 그룹이 자기들의 그 연구소 안에, 그 가상의 이미지입니다. 연구소 안에 어떤 목각 인형 같은 거를 하나 만들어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우리한테 보내주는 어떤 정보들에 반응하는지, 어떤 자극에 반응하는지를 하나하나 살펴갑니다. 그러면서 재밌는 건 뭐냐면 이 다큐멘터리의 끝에 갈 때쯤 되면 이들이 처음에 되게 거칠게 만들어 놓은 그 목각 인형이 마지막에 되면은 되게 정교하고 실제 인물에 거의 근사한 형태가 되어 간다라는 것을 소셜 딜레마 다큐멘터리에서 보여주고 있어요. 7장에서 이 저자가 말하는 것도 거의 비슷한 논리입니다. 처음에는 우리한테 한 가지, 두 가지 자극을 던져주면서 우리를 실험해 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런 영상에는 반응하네, 저런 영상에는 반응하지 않네, 이런 데이터들을 정말 정말 많이 모아서 마지막에는 우리랑 거의 흡사한 형태의 저주 인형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 시간을 붙잡아 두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오, 내가 구글 검색하는 거를 구글이 파악하고 있나 봐. 내가 생각했던 것과 똑같은 광고를 나한테 던져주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 저자는 그것도 진실이지만 그거 이면에 더 큰 진실이 있다고 말하는데, 소셜 네트워크 그룹들은 우리의 대화를 엿듣는 게 아니라 우리를 예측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만들어낸 정교한 이 저주 인형이 우리에 대한 데이터를 너무너무 많이 모아서 결국에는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할지 무엇을 원할지 예측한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내가 어떤 자전거 모델을 검색하는 것을 보고 자전거 광고를 나한테 던져주는 게 아니라, 아, 나라는 사람은 지금까지 모아온 데이터로 봤을 때에 이제 이 시점에는 자전거를 원할 거야 라고 예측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시점에 나한테 자전거 광고를 던져준다라는 거죠. 이게 더 소름 돋게 만드는 모델인 거죠. 테크 기업이 이렇게 설계되어 있는데 내가 거기에 주의를 빼앗기는 산만하게 되는 것은 개인의 탓으로 치환할 수만은 없다라는 겁니다. 이런 테크 기업이 우리를 계속해서 산만하게 만들고 우리의 주의를 스크린에 붙들게 만드는 데에는 문제점이 또 굉장히 많지만 그 중에 저자가 한 가지 딱 집중해서 파악하고 있는 문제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집단적인 집중력이 파괴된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한 개개인의 차원에서뿐 아니라 집단적인 차원에서 한국인으로서, 미국인으로서 또는 멕시코 사람으로서 집단적인 집중력이 파괴된다라는 겁니다. 한 가지 예를 들고 있습니다. 브라질의 예를 들고 있는데요. 브라질에서는 어떤 몇 년도인지는 제가 기억이 나지 않는데 대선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laughs> 뭐 있었겠죠. 근데 그 대선에서 굉장히 극우적인 정치인 보소나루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극우적인 정치인이었고 그 다음에 오히려 빈곤한 사람들을 더 경멸하고 무시하고 그 사람들의 피해를 가하는 정책을 했는데도 의외로 빈곤한 사람들 중에서도 보소나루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많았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뭐냐면 보소나루가 유튜브와 페이스북을 적극적으로 활용했는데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가짜 뉴스를 막 퍼날랐다라는 거죠. 자기와 반대되어 있는 그 후보가 아이들에게 거짓 뉴스를 퍼뜨린 거예요. 포스터 중에서 이런 게 있는데 아이들이 먹는 그 젖병 그 끝에 젖꼭지 부분이 남성의 성기 모양을 본뜬 젖꼭지를 아이가 빨고 있는 그런 포스터를 뿌렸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저 상대방 정치인은 아이들을 동성애에 빠지게 만들게 하기 위해서 아이들한테 이 성기 모양이 된 젖꼭지를 배포할 겁니다라는 말도 안 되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웃어넘길 수밖에 없는 그런 거짓 광고를 뿌렸는데 그것들에 선동되어서 가난한 사람들이 오히려 그 사람을 지지했다라는 거죠. 문제는 이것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거짓된 위협이었는데요. 그 결과로 보우소나루가 당선되고 나서 이 사람은 가난한 사람들을 실제로 빈민가들을 억압하고 그곳에 경찰과 군대를 보내서 실제로 그 사람들을 죽이는 폭력을 행사했다라는 거죠. 이 유튜브와 페이스북의 알고리즘으로 인해서 가난한 사람, 빈민층에 있었던 사람들은 가짜 위협과 실제로 존재하는 위협을 구분할 수 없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집단으로서 그들의 집중력이 파괴된 예라고 볼 수 있죠. 그 이유는 뭐냐면 소셜미디어의 알고리즘이 결국엔 자극적이고 폭력적이고 극단적인 것들에 사람들의 시간을 더 많이 붙잡을 수 있다는 것을 파악해서 그 알고리즘으로 거짓 뉴스를 더 많이 퍼뜨렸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우리를 더 산만하게 만들고 우리를 더 집중하지 못하게 만드는 테크 기업의 알고리즘이라는 게 있는데 그 알고리즘은 결국 우리를 극단적이고 자극적인 뉴스를 더 퍼뜨리게 만든다는 거죠. 그리고서 질문을 던집니다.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이게 7장의 마지막 질문인데요. 그리고 나서 저자는 8장과 9장에 두 가지 대조되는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8장은 이 저자가 동의하지 않는 해결책이고요. 9장은 이 저자가 동의하는 해결책입니다. 8장은 그러니까 뭐 길게 논의하고 깊게 다룰 필요는 없을 텐데요. 8장의 제목이 너무 잘 설명해 줍니다. 작고 얄팍한 해결책이라는 겁니다. 아주 얄팍한 해결책이라는 거예요. 문제는 네 안에 있어. 네가 산만해지고 집중하지 못하고 핸드폰을 들여다보는 이유는 네 안에 있어. 그러니까 해결책은 너 개인이 변화돼야 돼. 네가 알람을 끄고 이메일의 알람들을 끄고 모든 푸시 알람들을 끄고 핸드폰을 내려놓는 적극적인 해결책을 취해야 돼 라는 겁니다. 대표적인 테크니션으로서 니르 리알이라는 사람을 말하는데요. 그 니르 리알이라는 사람도 역시 실리콘밸리에서 일하는 사람인데 아주 이 작고 얄팍한 해결책을 제시하는 사람으로 저자는 제시하고 있습니다. 개인이 해결해야 된다는 거죠. 내가 적극적으로 시간을 더 줄여야 되고 내가 적극적으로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저자는 그게 바로 기업들이 당신이 생각하기 원하는 정확한 그 논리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기업이 원하는 방식이라는 거예요. 문제는 문화적이고 구조적이고 사회적인 건데 개인적인 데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해결책도 개인적으로 찾으라라고 말한다라는 거죠. 예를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사회가 전체적으로 우리 개인들에게 스트레스를 주고 우리로 하여금 더 집중할 수 없게 만드는데 해결책은 명상이라는 해결책을 준다라는 거죠. 이 스트레스의 원인을 제거하는 게 아니라 개인으로서 좀 더 노력해야 돼, 명상해야 돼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 논리가 기본적으로 미국과 영국 사회에서 비만에 접근하는 자세와 거의 똑같다라는 겁니다.
정크푸드라든지 건강하지 않은 음식을 계속해서 광고하고 사람들의 입맛을 길들이려고 하는 그 근본적인 문화에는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고 개인의 다이어트 성공만을 더 찬양하고 그 다음에 개인적인 다이어트 산업만을 육성하는 것을 해결책이라고 말하는 미국과 영국의 그런 사회적인 문제를 이 저자는 잔인한 낙관주의라는 용어를 빌어서 설명합니다. 잔인한 낙관주의. 처음에는 되게 친절해 보이지만 결국에는 아무런 해결책도 없이 개인을 비난하는 잔인한 결과로 흘러가게 되는 잔인한 낙관주의라는 겁니다. 거기에 반대해서 시스템을 분석하는 것이 핵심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9장에 근본적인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근본적인 해결책이 우리한테 얼마나 설득력이 있는지는 좀 미지수기는 하지만 저는 어느 정도는 설득이 된 것 같아요. 근본적인 해결책. 아주 간단한 표현으로, 명확한 표현으로 감시 자본주의를 그만두면 된다라고 말합니다. 감시 자본주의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하는 인터넷의 모든 행위들을 감시해서 그것이 돈이 되게 만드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감시 자본주의. 그걸로 돈을 벌어먹고 사는 경제 시스템을 말하는 겁니다. 그걸 그만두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튜브나 페이스북이 우리한테 공짜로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고 구독 형태로 바꾸면 된다라는 겁니다. 유튜브는 이미 그렇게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구독 형태가 되면 우리는 광고주가 아니라 그 기업들은 광고주가 아니라 구독자를 위해서 일하게 될 거라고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신문도 그런 게 있죠. 우리나라 종이신문들은 광고주가 워낙 큰 돈을 내니까 그 광고주 입맛에 맞게 그 신문의 기사를 만들어내는데 구독의 형태로 만약에 신문을 만든다면 광고주가 아니라 그 구독자를 위해서 일할 거다라는 거죠. 인터넷에 여러 서비스들을 구독 형태로 하게 되면 실제로 그럴 수 있다라는 어느 정도는 설득력이 있는 방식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이 사람이 제시하고 있는 방식은 뭐냐면 이 소셜미디어들을 정부의 공공소유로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부가 소유하고 정부의 입맛대로 조정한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정부가 그것을 소유해서 운영은 사적 주체가 하되 정부가 소유해서 어느 정도는 그런 이 감시자본주의에서 벗어날 수 있을 만한 유인책을 제공해 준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예를 드는 것이 BBC를 들죠. 영국의 국영방송인데 소유는 영국의 정부가 하지만 운영은 사기업이 하고 있어서 어느 정도는 다른 사적인 미디어보다는 더 공정하고 또 보는 사람들의 건강을 집중할 수 있는, 이건 제가 BBC 사업 모델을 제가 잘 몰라가지고 더 깊게 설명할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정부가 공공 소유하고 소유만 하고 운영은 하지 않는 그런 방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핵심은 뭐냐면 그 기본 소셜 미디어들의 사업 모델을 감시 자본주의에서 다른 자본 형태의 자본주의로 이끌어갈 수 있게 유인책을 바꾸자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사업 모델을 바꾸는 데 있어서는 어느 정도의 규제가 필요하다라는 말을 하고 있죠.
저커버그가 싫어한 접근법이라고 타이틀을 단 작은 소단락에서 이 사람은 추천 시스템이 실제로 문제를 키우고 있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셜 미디어들이 이 부분들을 이미 파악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추천 시스템, 그 다음에 공짜로 제공되는, 우리한테 제공되는 것 같은 이런 감시 자본주의를 벗어나서 근본적인 해결책을 향해서 나아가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죠. 이 사람이 제시하고 있는 두 가지 형태, 구독 형태라든지 정부가 공공 소유하는 그 형태에 얼마나 동의하는지는 차치하고서라도 실제로 우리에게 제공되고 있는 이 공짜라고 보이는, 공짜처럼 보이는 감시 자본주의가 실제로는 공짜가 아니고 그 이면에는 우리를 본딴 그런 어떤 아주 정교한 형태의 프로필을 만들어서 그거를 최고 입찰자한테 판매하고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다라는 것을 인식하는 것은 굉장히 좋은 통찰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두 번째, 이 책의 두 번째 부분입니다. 첫 번째 개인적인 접근에서 벗어나서 좀 사회적이고 문화적이고 구조적인 문제를 통찰하고 있는 이 두 번째 부분이 훨씬 더 핵심적이라고 보이고요. 이 부분은 이 책의 마지막에 이제 에필로그에 가면 좀 더 선명해지는데요. 이 책은 어떤 개인적인 의미에서 디지털 디톡스를 말하는 게 아니고 개인적인 의미에서 약물 중독이라든지 비만에서 해결되라고 말하는 그런 책이 아님을 다른 유사한, 그러니까 그런 식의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는 다른 책들과 이 책이 차별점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두 번째가 그래서 중요하게 되는 거죠. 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